자, 예수표로 샤샤! 아침에도 찬양, 점심에도 찬양, 저녁에도 찬양, 찬양, 찬양 사역자입니다. 그래서 예수피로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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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멘. 이렇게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이제 주름 잡힌 것들이 많아요. 그 주름 잡힌 것들을 오늘 그냥 피겠습니다.
아멘.
자, 성령으로 기름 발랐습니다. 기름 바르고, 기름, 기름, 어, 기름으로, 기름으로, 기름, 기름으로, 자, 기름 발라주면서 기름 바르고, 기름 바르고, 기름 바르고 지금 펴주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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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름 발랐습니다.
아멘.
발랐습니다. 발랐습니다. 발랐습니다.
아멘.
발랐습니다. 자, 능력! 능력으로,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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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멘.
예수 피로 바르고 부르고 발! 발랐습니다.
아멘.
자, 방언해보세요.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몽둥이를 몽둥이를 하나 들고 계셔갖고 너 좀 매 좀 맞을래? <laughs> 이게 자, 여기는 산자의 땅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자, 집사님은 부활의 주님을 확실히 만난 사람이에요.
아멘.
그래서 부활의 땅에서 확실하게 거해야 되는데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얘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그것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믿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찬양하면서 찬양하세요. 독생자의 자, 예수의 이름으로 자, 능력. 자, 칼을 주셨습니다. 칼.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여기 한 바퀴 돌아요. 팔 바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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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자, 능력에, 부활의 능력에 기름 부읍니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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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멘. 아멘. 자, 믿음으로. 아멘. 아멘. 영이 떴어, 이제. 아멘. 자, 믿음으로 더 올라가야 돼요. 자, 올라갑니다. 아, 아멘. 여호와의 기름 부음이 부어졌어요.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 영광의 빛이 임했습니다. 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의 땅을 밟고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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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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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자, 믿음으로 아멘. 다 컸습니다. 아멘. 하나님 영광을 아멘. 피피피피 아멘. 피피피피피피피 아멘. 자, 날개 부활의 날개가 달렸어요.
그 영이 떠서 날아다니면서 해야 할 그런 그 영역이고 힘이에요. 근데 얘가 이걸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부활의 날개도 이렇게 달아줬어요. 부활의 날개를 하나님 주실 때는 등에다 그전에는 이렇게 꽂았는데 지금은 몸이, 팔이 믿음으로 날릴 때 이런 부활의 날개로 성령 충만하고 쭉 떠요. 영이 이렇게 쭉 떠서 활동하는 것을 이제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영이 떠서. 영이 떠서 내 환경으로 쭉 올라갔다가 환경을 삥 도는 거죠.
아멘.
환경 삥 돌고 그 영이 또 뭐예요? 내 문제를 보는 거예요.
아멘.
내 문제를 보고 거기서 또 사역하는 거예요.
아멘.
거기서. 거기서 그 사역을 하면서 깨어나는 거예요.
아멘.
자꾸 깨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믿음이 깨어나는 거예요.
아멘.
피!
아멘.
피!
아멘.
피!
아멘.
피!
아멘.
피!
아멘.
피! 끝!
아멘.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걸어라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자, 신발을 보니까 지금 신발을 보니까 까만 신발인데 신발이 작아서 자, 신발을 바꿔드립니다.
아멘.
영권의 유리구두로 바꿔주겠습니다.
아멘.
자, 이제 영권이 있습니다.
아멘.
영권이 있어야 공격문제를 뚫고 싸울 수 있거든요.
아멘.
신발을 바꿔줬습니다.
아멘.
그러면 거예요. 다시 한번. 그 신발이 장화처럼 저기 허벅지까지.
아멘.
축사 사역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필요합니다.
아멘.
샷! 여기까지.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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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오늘 너에게 선지자적 기름 부었어.
아멘.
너의 기름 부었어.
아멘.
내 하나님, 샷!
아멘.
이제부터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해라.
아멘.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샷! 하나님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셔서 이제는 하나님 오는 발걸음 가는 발걸음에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아멘.
지친 몸을 갖고 왔을 때 치유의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 아픈 것, 상처인 것 이런 부분 다 기름으로 쫙 흘러서 부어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치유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자, 문제를 놓으면 문제 보따리를 거기 딱 놓고 발로 그냥 팍팍 밟는 거야. 알았어? 이제부터 사역할 때 문제를 앞에 놓고 밭돌이 갖다 놓으면 발로 그냥 팍팍 밟으면서 진지하면서 믿음을 할 때 그게 아자작 아자작 나. 믿음으로 안 하면 <laughs> 다치는 거고 믿음을 할 때 아자작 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자, 주님께 영광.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